민주당은 진실규명 방해 말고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설치할 수 있도록 협조하라. 민주당은 그동안 진실규명을 방해해 왔습니다. 국민의힘이 주도한 해수부 공무원 피격 사건의 진상조사 결과를 두고 제대로 된 근거도 없이 정치 공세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청와대 개입 정황이 속속들이 드러나자 어제는 민주당 조사단을 꾸려 총력 대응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민주당에 제안합니다. 여야 모두 자체 조사단의 진실규명 목적이 같다면 국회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합시다. 여야 합의로 국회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한다면 국회 3분의 2 동의가 필요한 대통령 지정 기록물 공개도 가능합니다. 해수부 공무원 피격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당시 청와대 회의 자료입니다. 또 국정조사 특위 차원에서는 SI 정보 비공개 열람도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진실을 규명하고 모든 자료를 공개하자는 말은 하면서도 국회 차원의 특위를 구성하는 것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겉과 달리 속은 진실을 규명하자는 민주당의 주장의 진정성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방부도 해경도 확신하지 못한 월북 판단은 청와대를 거치자마자 불변하는 사실로 둔갑했습니다. 정부기관은 청와대의 으름장에 납작 엎드려 사건과 아무 관계없는 희생자의 사생활과 정신상태를 왜곡해 월북으로 몰아갔습니다. 몇몇 정황 증거는 월북을 정당화하려고 조작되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은 해수부 공무원의 생존 사실을 보고받고서도 아무런 구조 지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은 그날의 진실을 묻고 싶어합니다. 국민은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묻고 싶어합니다. 국민은 국가의 책임을 묻고 싶어합니다. 민주당이 하루빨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가능한 모든 자료를 공개하여 그날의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십시오. 국민의힘 해수부 공무원 피격 사건 진상조사 TF위원 일동.
이 해수부 공무원 이 피격 사건은 우리 국민이 적군의 포로로 잡혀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순간에 대통령을 포함한 우리 정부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방치해서 우리 국민이 무참하게 죽게 했다.
그 억울하게 죽은 국민을 다시 월북자로, 범법자로 몰아가기 위한 조작이 있었다. 그리고 시신이 처참하게 불태워진 게 명백한데도 시신을 찾겠다는, 불타 없어진 시신을 찾겠다는 수색 쇼를 했다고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국민을 두 번, 세 번 죽이는, 그리고 그 유가족들에게 철저하게 그 고통을 가중시키는 그야말로 만행이었습니다. 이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됩니다. 마침 민주당에서도 이 진실규명을 위한 TF팀을 만들었다고 하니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 특위가 만들어져서 그야말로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이 진실을 밝혀낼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사실은 우리 국민 모두가 반드시 그 내용을, 진상을 알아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은 마지막까지 그 진실규명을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